노르드의 말세 신화로 알려져 있는 라그나로크는 그저 단순한 신화에 불과한 걸까요? 아니면 일종의 미래에 일어날 일련의 사건들에 대한 예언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요르문간트르, 이것은 북유럽 신화의 핵심적인 악당으로 여겨지고 있는 벌레를 닮은 거대한 바다뱀이었습니다. 역사상 미드가르드 뱀 또는 세계의 뱀으로 알려진 요르문간드는 토르와 요르문간드의 마지막 전투인 라그나로크의 한 장면을 그린 에밀 도플러의 1905년작에서 묘사된 것처럼 천둥의 신 토르의 대적자였습니다. 북유럽 신화의 우주에는 9개의 영역이 있는데 이것들은 모두 위그드라실이라는 나무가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요르문간드는 북유럽 문화에서 거대하고 광대한 초자연적인 존재라는 뜻을 가졌는데 그는 사기꾼 신인 로키와 거인이자 슬픔을 가져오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요툰 앙그르보다의 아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상한 조합의 부부신은 괴물 같은 자녀를 두었는데 그들의 자녀는 방금 언급한 요르문간드 외에 거대한 늑대인 펜리르, 그리고 지하세계의 최종 여왕인 헬이라는 이름을 얻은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들의 아버지인 사기꾼 로키는 많은 신들의 마음에 좋은 인상을 남긴 자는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그가 요툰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이 신들에게는 걱정스러운 일이 되었으며 게다가 요툰 또한 인류와 신들에 대해서 적대적인 자로 여겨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고심 끝에 북유럽의 신들은 이 미운 오리 새끼와 같은 괴물들이 낳은 괴물 같은 아이들에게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게다가 전쟁과 죽음의 신 오딘은 아이들이 자라서 자신은 물론 신들에게조차 도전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을 때 많은 신들에게 걱정거리를 안겨주었던 이처럼 위험한 새 생물을 추방하기 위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헬은 9개의 왕국 중 하나인 헬하임으로 추방되었고 그런 다음 그녀는 그곳에 자신의 영역과 함께 지하세계를 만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요르문간드의 경우 그는 바다에 던져졌고 펜리르는 섬으로 옮겨져 마법의 밧줄로 바위에 묶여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 괴물 아이들은 위험하다는 이유로 각각 서로 다른 곳에 다른 형태로 격리되었습니다. 이후 그 중에서 요르문간드는 바다에 던져진 후 점점 자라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크게 자랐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미드가르드, 즉 지구 전체를 둘러쌀 정도의 어마어마한 거대한 크기로 성장해버리게 됩니다.
마침내 너무나 거대하게 커진 요르문간드는 미드가르드를 모두 둘러싸고도 남을 정도가 되자 자신의 꼬리를 물을 수 있을 정도로 커졌고, 결국 이는 고대 상징인 뱀이나 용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원형을 이루는 모습을 가리키는 우로보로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요르문간드가 자신의 꼬리를 문 것을 다시 놓는 일이 생긴다면 라그나로크, 즉 세계 최후의 전투, 그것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한편 북유럽 신화 전체에서 이러한 요르문간드가 언급될 때마다 거의 항상 천둥의 신 토르와 서로 반대되는 존재였습니다. 이토록 강한 증오와 반대가 어떻게 그리고 어째서 발생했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서로 자주 연결되어 있으며 추측으로는 요르문간드가 자신의 어머니 친척인 거인들과 싸움을 벌인 이유 때문에 토르를 싫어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기서 토르와 요르문간드의 만남 중에서도 그 중 하나는 낚시 이야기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신들이 마법의 비약인 미드를 창조하기 위해 커다란 가마솥이 필요할 정도로 호화로운 잔치를 계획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간단히 그 일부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르는 먹을 게 풍부한 잔치를 좋아했는데 모든 신들과 모든 인류도 마찬가지였다. 여자들은 손가락을 핥듯이 많이는 안 먹고 허리를 생각해서 치즈 한 입 정도의 양만 먹었다. 멀고 먼 오래전 어느 날 신들은 모두 바다의 신과 함께 잔치를 벌이고 있었는데 그것은 아주 훌륭한 잔치였으나 신과 인간 모두에게는 약간 비린내가 나기는 했지만 붉은 고기가 필요했다. 달콤한 레드 커런트 젤리와 함께 제공되는 꼬치에 구운 순록의 맛있는 조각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나 바다신의 잔치에는 청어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았고 다른 이들은 그의 손님, 즉 바다신의 손님이었다. 바다신은 항상 신선한 생선을 먹어야 했기 때문에 어쨌거나 먹을 게 많다는 것에 대해서 손님들은 감사를 연발하고 있었다. 그러다 그들 중 누군가 말했다. 오, 바다신이여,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대박잔치군요. 라고 계속 말하며 그는 손님들과 함께 바다신의 기분을 좋게 유지하고 싶었다. 그렇게 바다신의 기분을 좋게 유지하면 바다가 잔잔해지고 다른 신들과 땅의 사람들이 걱정 없이 항해하거나 낚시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고, 때문에 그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갔다. 만일 바다신이 화를 냈을 때 바다가 얼마나 분노했는지, 게다가 바다에 거대한 거품을 낸 것은 바다 신만이 아니었죠.
거기엔 미드가르드 뱀도 있었는데 그는 로키와 더러운 거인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었습니다. 그는 미끄럽고 끈적끈적한 짐승이며 낼름거리는 혀와 함께 역병 냄새가 나는 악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현이 불쾌하게 들린다고 생각한다면 아마 그 사람도 거인일 것입니다. 어쨌거나 그 뱀이 태어난 후 그것은 점점 자라나더니 이제는 신들조차 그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지 뭡니까? 그러던 어느 날 신들의 왕 오딘이 그 꼬부라진 짐승을 집어선 냉큼 바다에 떨어뜨렸더랬죠. 하지만 그것은 오딘의 어리석은 짓이었고 오딘은 기회가 있을 때 그를 분명 죽였어야 했다는 것이죠. 그 바다뱀은 이후 계속 자라고 또 자라서 이제 온 세상을 휩쓸고 있는데 정말이지 그것은 괴물 중의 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꿈틀거릴 때면 바다는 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럴 때면 어딘가에 있는 멋진 작은 항구에라도 냉큼 피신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겝니다. 하하하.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던 흥겨운 잔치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어지려면 그들에겐 술과 같이 여겨지는 많은 양의 마법의 비약 미드가 필요했지만 그들 모두는 이미 너무 많이 마시는 바람에 잔치에서 미리 마련한 미드가 그만 다 떨어지고 말았다. 그러자 바다신은 매우 당황해 보였고 심지어는 화가 난 듯이 보이기도 했다. 그러자 그때 한 아름다운 여인이 말했다. 화내지 말아요. 아마 토르가 당신을 도와줄 거라고 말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자 바다신은 밝은 표정이 되어선 말했다. 오, 토르, 그렇다면 거대한 가마솥을 가져다 주시겠소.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만큼 다시 미드를 만들 수 있을 것이요. 그러자 홀에서 큰 웃음소리가 번졌고 토르는 그의 질문에 답했다. 당신은 우리를 이곳에 잠시 머물도록 초대했고 물론 내가 그것을 도와주겠지만 우리 모두가 들어갈 만큼 큰 가마솥은 도대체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러자 바로 그때 용감한 젊은 신 티르는 비록 거인의 혈통을 갖고 있었지만 용기가 가득 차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내 아버지의 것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의 깊이는 아마도 1마일 정도는 될 것이요. 그때 그것은 분명 큰 가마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왜냐하면 티르의 아버지는 추운 성에 살았던 거인이었기 때문이다. 거인들은 모두 각자의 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어떤 집도 그들이 살기에 충분히 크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의심할 바 없이 그의 아버지는 추위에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가마솥에 물을 데워 뜨거운 목욕을 하는 것을 매우 좋아했다. 그러자 바다신은 기뻐서 박수를 치며 말했다. 여기서 만나서 반갑소, 토르. 당신도 알다시피 그 가마솥을 다시 가져다 주면 더욱 기쁠 것이고 우리는 얼마든지 마실 수 있지 않겠소. 그러자 토르는 기꺼이 출발했고 그의 친구 티르와 함께 젊은 남자로 감쪽같이 변장하였으나 그 무엇도 토르의 거대한 어깨를 숨길 수는 없었다. 토르는 바다신과 함께 신들의 즐거운 잔치가 있던 그 호를 떠나는 것이 하나도 슬프지 않았다. 왜냐하면 잔치는 모두가 자리에 앉아있는 상태였고 토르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의 친구 티르는 항상 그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고 쾌활하고 좋은 친구였으며 거대한 가마솥을 가져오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여행 동반자로서 딱 맞는 자였던 것이다. 그들은 갈 길이 멀었고 거인의 땅은 아주 멀리 있었지만 결국 그들은 티르의 고향성에 도착하게 되었다. 드디어 그렇게 도착하자 티르는 문을 두드렸고 가족이었던 그의 어머니는 문을 열고 그들을 들여보냈다. 토르는 보통 큰 여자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었지만 그녀는 거인임에도 무척이나 아름다웠고 티르의 외모는 그녀에게서 나온 것처럼 보였으나 확실히 그의 아버지를 닮지는 않은 것 같았다. 바로 그때 그의 어머니가 말했다. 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나의 자이언트는 낯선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며 낚시가 안 좋을 때는 더욱 심술궂을 수도 있답니다. 자, 자, 여기 이 가마솥 아래로 어서. 그러자 티르가 말했다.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우리는 숨어야 해요. 하지만 내 친구 토르는 우리 손님이니까 그를 위해 소를 잡아주세요. 그러자 그녀는 오, 티르, 그건 정말 힘든 일이구나. 남편이 정말 싫어할 테니까 라고 그녀는 말했지만 그래도 그녀는 밖으로 나가선 잠시 후 피 묻은 손에 커다란 손을 가지고 돌아와서 말했다. 얘야, 불을 태우거라. 나는 내가 해달라는 대로 했단다. 그러자 티르는 활활 타오르는 불을 지폈고 그 거인은 황소를 거대한 침에 손쉽게 꿰어내어 곧바로 불에 구워냈다. 그러자 곧 멋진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 거인의 발자국 소리가 쿵, 쿵 하고 들리기 시작했다. 그러자 빨리 가마솥 밑으로 하고 그녀가 외쳤고 우리가 서둘러 숨자마자 티르의 아버지가 들어왔다. 그는 토르보다 훨씬 컸을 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이 그곳에서 가장 작은 존재처럼 되어버린 것이 익숙하지도 않았고 기분이 좋지도 않았다. 티르의 아버지는 반짝이는 눈과 함께 마치 눈송이처럼 번쩍이는 크고 덥수룩한 눈썹을 가졌으며 그가 문을 쾅 하고 닫을 때 무서운 바람이 불었다. 바로 그때 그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는지 눈을 부릅떴고 그러자 그의 아내가 불안해하며 말했다. 여보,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우리 아들 티르가 친구와 함께 집에 왔고 당신을 저 기둥 뒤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답니다. 티르의 아버지는 하이머라고 불렸는데 그는 그녀가 가리키는 기둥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그의 시선이 너무 맹렬해서 그만 지붕이 절반이 무너졌고 토르와 티르를 숨기고 있던 가마솥을 제외한 모든 가마솥들이 부서지고 말았다. 그러자 우리는 깜짝 놀라 그곳에서 나갔는데 하이머가 전혀 반갑지 않은 투로 말했다. 어쨌거나 여기 왔으니 저녁을 좀 드시는 게 좋겠소. 그러자 여자 거인이 말했다. 여보, 황소를 잡았어요. 사실 제가 3마리를 죽였어요. 당신은 한 개를 통째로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게다가 손님까지 왔으니. 그리고 잠시 후 하이머가 말했다. 자리에 앉으시오. 나는 몹시 배가 고프군. 그러자 티르와 토르는 하이머와 함께 커다란 테이블에 앉았고 여자 거인은 벌꿀술을 테이블 위에 놓으며 소를 토르에게 건네주었다. 그러자 누구나 상상할 수 있듯이 토르는 소를 낼름 받아서는 몽땅 그것을 먹어치웠을 때 남은 것이 별로 없었다. 그리고는 또다시 토르가 자신의 꼬치에 두 번째 소를 꽂았고 그 상태에서 토르는 아무 말은 없었지만 매우 시끄럽게 한 마리의 소를 몽땅 먹어치웠다. 그러자 하이머는 토르가 두 마리나 되는 소를 앉은 자리에서 몽땅 먹어치우는 것을 매우 못마땅한 듯이 심술궂게 지켜보고 있었다.
그렇게 먹으면 내일은 생선밖에 먹을 게 없겠군. 내일 저녁으로 소 세 마리를 잡을 수는 없지 않은가? 하고 불만스럽게 말했지만 토르에게는 그저 맛있는 식사였고 두 마리나 되는 소를 기분 좋게 먹어치우니 포만감마저 느꼈다. 그러더니 토르는 아, 잘 먹었습니다. 하고 입을 열었는데 그것은 다른 어떤 이유보다 분위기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한 인사치레였다. 그런데 내일 낚시하러 간다고 했나요? 그렇다면 나도 가고 싶은데 데려가 주시겠습니까? 나는 배를 저을 수 있는 매우 강한 팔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이머가 말했다. 나는 멀리 바다로 노를 저어 나간다. 너 같은 청년은 감기에 걸려 바로 죽을지도 모르지. 그러자 토르는 순간 화가 나 자신의 손에 망치를 움켜쥐었으나 티르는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토르의 팔에 손을 얹었다. 토르는 티르의 만류에 다시 스스로 자신을 통제하며 말했다. 저는 노젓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미끼는 뭘로 쓰시나요? 그러자 하이머는 늘 그랬듯이 말했다. 당신만의 것을 한번 찾아보시오. 다음날 그들은 생선을 잡으러 바다로 가기 위해서 해안으로 내려가다 하이머의 솟대를 지나치게 되었다. 그러자 토르는 솟대 중에서 황소를 한 마리 골라 죽였고 이거 정말 좋은 미끼가 되겠는걸? 하고 말했다. 그러자 하이머는 그 꼴을 보고 몹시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가 아들의 손님이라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배에 올라탔다. 그렇게 배에 올라타자 하이머는 맹렬히 노를 젓기 시작했고 그들이 육지에서 멀리 떨어질 때까지 그는 멈추지 않았다. 이윽고 바다 멀리 나오자 하이머는 고기를 잡기 위해 배를 잠시 멈추었으나 바로 그때 토르가 갑자기 노를 붙잡더니 하이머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로 노를 젓기 시작했다. 하이머는 노를 매우 잘 젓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이제까지 토르처럼 노를 젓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토르가 미친 듯 계속해서 노를 저어나가자 하이머는 슬슬 겁이 나기 시작했고 입을 열었다. 멈추게. 이대로 간다면 미드가르드 뱀을 놀라게 할 것이고 그렇게 하는 건 위험하지. 그러자 토르는 물이 깊으면 고기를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 하고 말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미드가르드의 뱀의 거처에 다다랐다고 생각했을 때 배를 멈추었다. 그러자 하이머는 못 말린다는 듯이 말없이 자신의 미끼를 던졌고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엄청난 크기의 고래 두 마리를 낚을 수 있었다.
한편 토르는 자신이 잡은 황소를 미끼로 쓰려고 거대한 갈고리를 소에 걸고는 낚싯줄에 힘이 단단한지 확인한 후 바다에 던졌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다. 갑자기 토르의 낚싯줄이 미친 듯이 잡아당겨지는 것이 아닌가. 토르는 자신이 잡은 것이 무엇인지 몹시 궁금해졌고 그게 정말 미드가르드의 뱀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들었다. 그러자 토르는 자신의 신성한 힘을 온몸에 불러일으켰고 낚싯줄을 당기고 또한 그것을 감았을 때 갑자기 물이 하늘 위로 솟아오르기 시작했다. 그랬다. 그는 당기고 끌려가고 흔들리고 들렸고 그의 마음은 흥분이 용솟음처럼 솟아올랐다. 토르는 온 세상과 오딘 자신조차도 두려워했던 미드가르드의 뱀을 자신이 처치할 것이라는 흥분이 일었기 때문이었던 것이다. 토르는 괴물 같은 거대한 파충류의 머리를 물 밖으로 잡아당겨 매우 사납게 붙잡았다. 그러자 이제 그것은 씩씩거리며 온몸을 흔들더니 그의 낚싯줄로 채찍질을 하고 있었고 그 순간 바다는 부풀어 오르면서 그들이 탄 배는 위아래로 몹시 흔들리고 있었다. 그러더니 토르는 티르에게 계속해서 외쳤다. 티르, 내 망치, 망치를 어서! 하며 소리를 질러댔다. 그러자 티르는 당황하여 그의 망치를 찾기 위해 움직였으나 그의 망치를 손에 넣을 필요가 없어졌다. 그 이유는 바로 토르가 뱀에게 죽음을 하고 울부짖으며 공격하려던 바로 그 순간 하이머가 그만 겁에 질린 나머지 토르의 낚싯줄을 칼로 끊어버리고 만 것이었다. 그러자 토르는 너무나 화가 나서 이 바보야! 하고 울부짖으며 그에게 외쳤다. 그러나 이미 뱀은 전속력으로 헤엄쳐 나갔고 토르와 얽히고 서로 싸웠지만 그는 살아서 자신의 바닷속 심연의 층으로 되돌아가 버렸다. 이윽고 주변 모든 바다가 잠잠해지자 하이머는 말했다. 화내지 마시오. 아직 내가 잡은 고래가 있으니. 그러자 토르는 말했다. 아니, 고래라고요? 내가 잡을 뻔한 미드가르드 뱀과 비교한다면 고래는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하지만 아무리 그런들 아무런 소용이 없었고 거인 하이머는 방금 일어난 상황을 도무지 믿기 힘들다는 듯이 마치 난파된 배처럼 혼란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토르가 처음 여행할 때 변장했기 때문에 그저 단순한 아들의 젊은 청년 친구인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 벌어진 이 모든 상황들은 너무나 어리둥절한 일들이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티르는 마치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이 크루즈 여행을 하는 것처럼 모른 척하고 바다 공기의 냄새를 맡고 있었고 토르는 마치 분노를 풀기라도 하듯이 그들이 탄 배를 미친 듯이 노를 저어 다시 육지로 가고 있었다. 이윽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하이머는 정신을 차리고 말했다. 부인, 여기 내가 당신에게 약속한 고래 두 마리가 있소. 그리고 포도주와 네 잔을 가져오시오. 그러더니 이제 그는 젊은 청년으로 변장한 그가 누구인지 짐작했다는 듯이 말을 이어갔다. 토르, 바로 당신이었군. 당신이 내 포도주를 마시려면 먼저 내 잔을 깨트려야만 하오. 그러자 토르는 참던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 잔을 잡고는 그것을 하이머의 머리에 부딪히자 잔은 그만 순식간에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다. 그리고 바로 토르는 서둘러서 원래 그곳에 온 목적이었던 거대한 가마솥을 집어들고는 하이머가 여전히 정신이 멍한 상태를 틈타 문 밖으로 돌진해 나갔다. 그는 매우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와 마찬가지로 요툰하임의 거인들 절반이 그를 찾으러 맹렬한 추격에 나섰던 것이다. 그런 상황을 눈치챈 토르는 이거 정말 재미있을 것 같은데 하며 가마솥을 내려놓고는 망치를 준비했다. 그리고 곧 토르는 거인들에게 둘러싸여지게 되었으나 그는 마침내 모두 쓰러진 거인들의 언덕에 둘러싸여 서 있었다. 이후 그는 노래를 부르며 그곳을 떠났고 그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던 바다신의 연회장으로 되돌아갔다. 그리고 그가 가져간 가마솥에는 신비한 비약 미드가 만들어졌고 잔치는 계속해서 즐겁게 진행되었던 것이다. 여기까지가 거대한 뱀 요르문간드와 토르의 간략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토르가 다른 신들에게 돌아가 그들의 낚시 여행과 도망친 요르문간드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하는 동안, 그리고 토르가 다른 신들과 함께 모임을 갖고 잔치를 벌이는 동안 갑자기 어디선가 갈라르 호른 소리가 커다랗게 들려왔던 것입니다.
이 소리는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그리고 지하에서도 들을 수 있었고 그 뿔은 바로 라그나로크의 시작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라그나로크는 북유럽 신화 속 인물들에게 닥칠 전투와 자연재해 등 일련의 재앙적인 사건을 포함하는 예언된 종말이었습니다. 그렇게 토르와 요르문간드가 다시 라그나로크에서 그들은 마지막으로 만났고 그것은 바로 서로의 죽음을 걸었던 싸움이었습니다. 요르문간드가 나타나 자신의 강력한 꼬리를 휘둘렀고 토르가 망치를 잡고 짐승에게 달려드는 동안 지구에 대홍수가 일어났습니다. 토르는 죽음을 각오했고 어두운 하늘에서 유일하게 세상을 밝히는 어둡고 거대한 뇌우를 불러일으키도록 힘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토르가 망치로 요르문간드를 내리친 그 순간 요르문간드는 물속으로 물러나선 다시 깜짝 튀어나와 토르의 팔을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토르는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모든 힘들을 뒤로하고 자신의 번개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망치로 요르문간드의 눈 사이를 정확하게 공격하여 결국 커다란 뱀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토르는 쩔뚝거리며 땅으로 돌아오면서 자신이 결국 이겼다고 승리감을 느꼈고 그렇게 그는 비틀거리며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이윽고 뱀의 시체가 다시 바다 밑으로 가라앉자 토르는 커다란 분화구를 남기고는 그도 결국 땅으로 쓰러졌습니다. 각자가 서로를 죽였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둘 사이의 전투가 너무나 격렬한 나머지 마침내 고대 왕국이 존재하던 세계의 나무 위그드라실이 쪼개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노르드의 말세 신화로 알려져 있는 라그나로크는 그저 단순한 신화에 불과한 걸까요? 아니면 일종의 미래에 일어날 일련의 사건들에 대한 예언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